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모두 건강하시고요. 오늘은 화엄경의 말씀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신불망치 과거법이요 역부 탐차 미래사라 불어 현재 유 소주요 요달 삼세 실공적이라. 마음으로 과거의 일을 취하지 말고 또한 미래의 일도 집착하지 말며 현재의 일에도 머물지 않으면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공적함을 깨달으리라. 시간과 공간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시간에 의해서 공간이 존재하죠. 시간에 의해서 공간이 존재하고 공간에 의해서 시간이 인식되고 있죠. 그 인식됨으로 모든 존재가 어떠한 것이 나와 여러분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시간과 공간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간에 관해서만 해결된다면은 모든 문제가 다 공간의 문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만물을 다 공하다라고 그러잖아요. 공하다. 그리고 금강경에도 무상을 얘기하고, 공하다 하고 무상을 얘기하는 것은 실제 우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현재 다 있고, 여러분들도 있고 나도 있고 다 존재. 반야심경에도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다. 공즉시색 색즉시공 그러잖아요. 근데 공하다라고 하는 그거를 깨달으면, 공한 이치를 깨달으면은 그 깨달으라고, 공한 이치를 깨달으라고 자꾸 얘기하는 것은 집착 때문에, 집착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과거에 집착하고 현재에 집착하고 또 미래에도 다가오지 않는 미래에도 집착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공간 속에서 여러 가지 말 한마디에 또 집착하고 또 그 공간 속에서 무상한 존재인 어떠한 물질에도 집착하고 사람에도 집착하고, 우리는 그 집착하는 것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병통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무상한 공한 이치를 깨달으라고 한 거예요. 실제로는 공과 있음과 없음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중도적 논리로서 바라보면은 있는 것이 곧 없는 것이요, 없는 것이 곧 있는 것이다. 중도적 입장으로 바라보라 그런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세상은 그렇게 무상함을 인식을 해야 내가 그것에 집착을 안 하는 거야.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병통이 바로 집착하는 것이다. 그래서 금강경에도 집착함으로 인해서 상이 있는 것을 중생이라고 하고, 집착하지 않고 상이 없는 것을 부처라고 한다, 이렇게 하듯이 그만큼 우리는 집착하기 때문에 과거 일에도 취하지 말고 또한 미래의 일도 집착하지 말며 현재 일에도 머물지 않으며, 이 머물지 않는 것이 거기서 집착하는 거예요. 어떤 물질에 집착하고 또 어떤 말 한마디에 집착하고, 우리가 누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욕을 하면은 그에 대해서 굉장히 기분이 나빠가지고 거기에 집착을 하게 되죠. 또 좋은 말하면 좋아서 집착하게 되고. 그래서 근데 그것을 딱 따져보면은 전부 무상한 거야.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지금 현재를 딱 지금 현재라고 지금 이곳이다 딱 하면 벌써 지나간 거예요. 벌써 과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적으로 봤을 때는 과거, 현재, 미래 이것이 금강경에서 얘기했듯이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에요. 딱 거기에다 딱 점을 찍어서 지금이 과거다, 미래다, 현재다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것이 한 개도 없다 이거예요. 현재라고 딱 점을 찍으면은 그 즉시 과거가 돼요. 그만큼 시간과 공간은 무한한 거예요. 무한한 거예요. 그것을 그러한 무상한 도리를 깨달아야, 그러한 공적함을 깨달아야 돼요. 공적함을 깨달으면은 그것이 바로 깨달는 거예요. 부처가 되고 그것이 바로 마음이 해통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가장 큰 병통은 바로 집착에 있는 거예요. 집착. 과거에도 머물러 있고 또 현재에도 머물러 있고 또 아직 오지 않는 미래에도 머물러 있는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어떤 사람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니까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으며 오직 현재 딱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것은 이 순간뿐이다. 이 순간을 내가 얼마만큼 열심히 잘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또 아직 오지 않는 미래에도 생각치 않으며 지금 현재를 잘 부지런히 살아갈 때 이것이 가장 행복한 삶으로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매이지 않고 현재에도 집착하지 않으면서 미래에도 미래의 일도 너무 마음속에 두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면은 이것이 가장 불자로서 편안한 삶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엄경의 한 말씀을 머무르지 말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오늘 주지스님 법문 중에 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 분들은 질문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따로 질문